아이, 속상해. 여러분, 김다현 양이 오늘 미스트롯 최종 결승전에서 미 3위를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근데 왜 이렇게 속상하지? 왜 이렇게 아쉽지? 이 김다현 양을 사랑하는 여러분도 그런가요? 오늘도 역시나 마스터 점수는 최하위였습니다. 그리고 김태연 양과의 점수 차는요, 그거는 1등이더라고. <laughs> 마스터 점수가 기가 막혀. 한 70점 가까이 차이가 나던데 말이 돼요? 말이 되나요? 아, 나 너는, 아니, 사실 김다현 양하고 저는 일면식도 없는데 왜 이렇게 속이 상하죠? 여러분들, 저도 저희 언니한테 전화하고 문자 넣고 저희 아들한테 얘기하고 이렇게 해서 좀 김다현 양한테 문자 투표하라고 좀 노력은 했는데 제 노력이 부족했는지 너무 속상하네요. 어떻게 3위 하는 것, 3위를 한 것도 정말 대단한데 마스터 점수가 그렇게 작게 나와서 정말 그렇게 최하위로 꼴찌 받을 만큼 그렇게 김다현이가 노래를 못했나요? 참, 다른 분들 제가 노래는 언급하지 않겠어요. 근데 김다현 양이 3위 했는데 정말 축하를 해줘야 되는데 왜 이렇게 속상하지? 너무 속상해요. 제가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잠을 이룰 수 없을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머리 이렇게 올려갖고 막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TV 보다가 이렇게 옷 걸쳐 입고 이렇게 제가 PPT 한 장 띄워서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유튜브에 한번 올리려고요. 너무 속상해서. 아니, 어떻게 노래 가사가 뭐죠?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런 노래 가사가 있는데 그거 어떠라고 그게 어떡하라고 노래 가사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노래 가사가 그런데 그걸 장현정 마스터가 그걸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그게 말이 되나요? 그러면 태연양 노래에는 그 아버지에 간 그거는 아버지가 지금 아버지가 없거든요. 아버지 부재 중일 때 그 아버지를 그리워하면서 부르는 그 노래예요. 나훈아 씨가 만든 노래인데 이태호 씨가 불렀고, 그리고 주병선이 리메이크했고, 주병선 씨가, 그리고 이번에 이제 강문경 씨가 리메이크 해갖고 제가 그 노래 되게 잘 알거든요. 근데 거기도 보면은 아버지의 강이여, 이건 뭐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 자식이 커서 아버지를 그리워하면서 부른 노래거든요. 어쩌라고. 근데 아버지 돌아가시고 뭐 어머니 혼자서 이런 가사인데 그거 어쩌라고. 아, 지적할 게 따로 있지. 어떻게 그런 걸 지적하냐고? 아, 나 개인적으로 너무 속상하고요. 그리고 김다현 양이 <laughs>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애기들 보면 막 예쁘잖아요. 근데 같은 초등학생인데 어떻게 그렇게 얼굴 표정에서 <laughs> 차이가 나는지 마스터들이. 아, 정말, 예, 하여튼 그런 악조건인 상황에서도 우리 김다현 양이 삼정을 해서 정말 기쁘지만은, 마스터 점수를 좀 중간치라도 받았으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에 되게 저는 속상해요. 그래서 화장 다 지우고 지금 머리 엉망이고 이런 상태에서 저는 직업이 강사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 PPT 이게 작업해서 김다현 최종 3위 이렇게 제가 글을 쳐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올립니다. 여러분들 김다현 팬분들 저하고 똑같은 마음이죠? 그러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우리 서로 소통하면서 다현 양을 끝까지 응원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김다현 축하해요. 아유, 속상해.